반갑습니다. 코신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에스티피라는 코인이에요. 제가 이 종목을 왜 들고 왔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얼핏 봤을 때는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앞전에 이걸 발견을 했어요. 제가 어떤 걸 발견을 했냐, 이거 보이세요? 자, 이게 뭐라고 부르냐, 이걸 이제 매집봉이라고 부릅니다. 매집봉이라고 부르긴 부르는데 보통은 그래요. 이게 매집봉이 아닐 가능성도 있거든. 매집봉이 아니라면 세력이 털고 나가는 그런 캔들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왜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거냐? 저는 그 세력이 털고 나가는 그게 아니고 여기서 한번 작업이 들어간 부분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거래량 터진 걸 봤을 때 또 그렇고, 그 이후에 거래량을 말리는 것도 그렇고 어느 정도 눌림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게 보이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조금 디테일하게 차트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봉상 봤을 때 앞전 부분은 신경 쓰지 말고 우리 지금 부분만 신경을 써보죠. 일단 추세부터 한번 그어볼게요. 그러면 자, 추세를 아, 여기서부터 해서 아, 이렇게 하나 긋고 그 다음에 하나 더 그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해서 아, 이렇게 하나 더 그었어. 자, 그런데 이 부분을 한번 주의 깊게 보시자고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주의 깊게 보시면 바닥에서, 물론 이제 옛날이니까 뭐 그렇다 치고 바닥에서 엄청나게 지지를 받은 모습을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과 현재의 이 부분을 한번 보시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 바닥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크게는 네 번 정도 지지를 받은 모습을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런 상태에서 얘가 반등이 한번 나왔다라는 거지. 강반등이. 근데 지금의 이제 매크로 관점으로 보았을 때, 그러니까 거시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시장에 지금 당장 나올 악재 다 해소가 됐습니다. 오늘 그나마 있었던 일본의 비오제이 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예측치가 영 점 이오 퍼센트였는데 실제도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서 악재가 없어요. 소멸이 됐어요. 자, 그러면 얘가 더 이상 빠질 근거 자체가 지금은 없어 보입니다. 비트코인 자체도 지금 꾸준하게 잘 움직이고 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상방을 위주로 이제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소리. 제 영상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 이제 불장이 시작이 됐다라고 했잖아요. 자, 어저께 솔라가 먼저 축포를 한번 터뜨려줬어요. 약 오늘까지 합쳐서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을 겁니다. 축포를 이미 한 종목이 터뜨려줬기 때문에 줄줄이 하나하나씩 순환매가 되면서 축포를 터뜨려줄 거란 말이지. 그 다음 축포로 저는 이제 이 종목을 조금 눈여겨보고 있는 중이에요. 물론 뭐 당장은 안 갈 수 있어. 그런데 당장 안 간다는 소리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다 지금 잘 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부분 조금 더 크게 해서 보도록 하면은 어쨌든 하방에 추세줄이 이쁘게 올라오고 있고, 이 추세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어때요? 올라가고 있죠. 각이 각도가 올라가고 있다는 소리인데, 이렇게 돼버리면 향후에 상승이 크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밑에 이평선들도 이렇게 모여 있잖아. 이평선들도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모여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저는 이런 꼬리를 엄청 좋아합니다. 이런 꼬리가 달린 종목들이 안 가는 걸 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더군다나 얘의 지금 주가의 위치를 보게 되면 하단에서 이러한 박스를 이제 막 뚫고 올라왔는데 한번 눌렸긴 하지만 그래도 박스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소리가 돼요. 근데 점점 캔들의 모양을 보고 거래량의 모양을 봤을 때 하락에 대한 모멘텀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걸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꼬리가 처음에 엄청 길게 달렸다가 조금 짧아졌다가 지금 몸통도 좀 짧아지고 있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러한 것을 봤을 때 이제 매수를 할 만한 근거가 생겼다라고 저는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그래, 이제 이제 사야지, 사고 잘 사고 잘 팔아야 되는데 어디서 사는가가 중요합니다. 자, 매수는 밑에 파란 색깔 선 보이죠? 이 파란 색깔 선이 밑에 추세줄은 지우고 파란 색깔 선이 육십일 원 구간입니다. 육십일 점 이 원 구간이고 목표가는 꼬리 정도로 일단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잡긴 잡는데 한번 보셔야 돼. 그것도 그런 게 이 구간을 보시면 지속적으로 여기만 올라가면 꼬리가 달린다고. 여기만 올라가면 여기가 매물대가 엄청 두꺼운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항대로 현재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다음에 이제 올릴 때는 몸통이 좀 꽉 찬 모습이 나오는지 일단 한번 살펴봐야 돼요. 아시겠죠? 어차피 우리 여기서 살 거니까 만약에 빠진다 싶으면은 바로 빤스런 박아야 됩니다. 이런 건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면은 수익 구간 제법 괜찮게 나올 거예요. 찍어보게 되면 얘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엄한 거 막 건들다가 다 물리고 울고 있지 말고 말씀드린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거 좀 보세요. 그런 거 위주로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차트 보는 시선도 넓어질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